안녕하세요. 강슬리입니다. 소통이란 사람이 생각이 있고 뜻이 있는데 그것에 대하여 의견이나 감정을 전달해서 호환이 되고 공유하고 마음의 연결감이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어떤 행동도 기대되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이 그게 잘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말이 통하지 않아서 답답해요. 그냥 놔둘까요? 무시해버릴까요? 이런 말을 많이 하시는데 오늘은 저와 함께 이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죠. 퍼즐 조각 맞추듯이 이야기로 소통 이어가기, 이 제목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사람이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못하면 어떨지 개인적인 경험에서 아시겠지만 잠시는 그렇게 살 수는 있어요. 그러나 오래되면 어떨까요? 서로 손해나죠. 현대인들이 자유롭게 살고 있는 것 같아도 갇혀져서 살고 있는 걸 많이 느껴요. 제 생각엔 그 갇힌 곳이 자기 자신이 만든 감옥 같아요. 그러다 보니 사람은 많아도 대화할 수 있는 한 사람도 찾기가 어렵다고 하시죠. 특히 요즘 사람들이 무형의 공간에서 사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디지털 공간 세계에 들어가서 많은 가상 공간을 경험하고 또 거기서 온갖 가상 사건과 가상 감정 경험을 하고 있죠. 그것이 현실 공간 세계와 분별이 되고 스무스하게 전환이 된다면 예? 괜찮겠지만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편향적인 취향을 따르다가 거기에 빠지는 위험을 겪어요. 다시 말하자면 정체 불분명한 단체에 들어가서 경험하는 세계들을 예? 아주 푹 빠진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사람들은 자기 경험으로 아는 것만 알기 때문에 상대가 알고 있는 세계가 뭔지 짐작이 안 가니까 자신도 또 어느 순간에 가서 같은 함정에 빠져들거든요. 두 세계가 엄연히 존재해요. 그 존재를 다르게 경험하면서 전부라고 치우치는 게 문제란 말이죠. 이와 같이 현실 세계와 죽음 이후 세계가 있는가 없는가에 대한 인식 차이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자, 이런 현상은 점점 심해지겠죠.
자, 이럴수록 소통합시다 라고 하는 이것이 저에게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길을 갑니다. 제가 알고 있었던 한 어르신이 양로원에 가시게 됐는데 알츠하이머 증상 때문에 집에 계실 수가 없어서 가신 거예요. 그런데 그분은 공공장소에 나와서 영국 왕가의 그런 특정한 이름을 부르면서 자신이 젊은 시절 친하게 지냈다라고 이렇게 사람들한테 어? 자꾸 그 시절 이야기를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소리가 듣기 불편하다고 오피스에 진정을 했어요. 그래서 가족을 불러서 알아보니까 전혀 무관한 건 아니지만 사실보다는 많이 부풀려 있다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심리 상담사가 개입되었는데 상담사는 그녀의 다른 스토리를 가족에게 가져오라고 했어요. 그래서 가족이 가져온 스토리는 그분의 고교 시절의 재밌는 이야기였어요. 그 이야기를 그분이 날마다 이제 읽게 하면서 어, 시간이 지나니까 그 다음엔 그분이 사람들과 앉으면 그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자, 이 상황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왜 그분은 왕족 이야기를 그렇게 자꾸만 했을까요? 사람들이 들어주지 않으니까 어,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이야기로 호감을 사려고 한 걸까요? 사실 많은 대중잡지마다 로열 패밀리 이야기가 톱 기사로 나오는 걸 보면 예, 사람들이 그래야 흥미를 가질까 하는 그런 그 심리적인 어떤 비즈니스 작전도 있죠. 예, 아무튼 이와 같은 그 비슷한 사례는 현재도 우리들 주변에 점점 많아지는데, 아, 물론 어, 사례적인 어떤 차이는 있지만, 자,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예방이 필요하죠. 실제 우리 사회에서 가정이나 작은 단위의 모임이나 큰 모임에서 한 사람이 실족되고 또 방치하는 것을 흔하게 보게 됩니다. 물론 예외적 상황은 있지만요. 그런데 그런 것이 아주 많아지면 심상치 않은 거예요. 성경은 이것을 죄악이라고 합니다.
실족이라는 단어의 뜻이 성경을 기록한 헬라어로 의미를 관찰해 보자면 걸려 넘어지게 한다, 함정에 빠지게 한다, 죄짓게 한다, 배척한다, 오해케 한다 등등 성경 귀절마다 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의외로 많아요. 이것은 관계와 소통 문제이잖아요. 그렇게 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소자 중 하나를 실족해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을 그 목에 달리우고 바다에 던지움이 나으리라 이렇게 했어요. 멸시받은 자의 멸시를 하나님이 멸시받은 것처럼 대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으셨고 또 그를 향하여서 믿는 자들을 살피시겠다는 책임을 반영하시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누구라도 무시할 수 없는 거라는 거죠. 특히 크리스찬에게는 이 의미의 신중성을 정말 고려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지 많이 관심 갖고 한 사람의 존재 가치에 예, 기회를 무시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첫째, 말해보세요. 들어줄게요. 입니다. 자, 이야기를요, 자유롭게 하고 그것을 들어주는 일은 우리 인간 사회에서 멈추면 안 되고 참 친절한 일이에요. 말하고 듣다 보면 뭔가가 거기에서 답이 나오게 되거든요. 또 하나는 내가 좋아한다고 남도 좋아해야 한다. 또 내가 싫으니까 남도 싫어해야 한다. 이렇게 강요하면 안 돼요. 자기를 긍정하는 만큼 남을 긍정하면 소통이 일어나요. 자, 흔히 말하기를 영혼 없는 말을 하고 영혼 없는 반응을 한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되어버린 우리들이 하루아침에 지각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 쉽지 않죠. 이 부분에 대하여 개발과 성장을 간과해 왔던 우리들에게 우리 사회에 지금 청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채널은 소통이 일어나도록 깨달음이 일어나게 하고 접근 방법과 기술 향상을 도와드리면서 지속적으로 유대감을 갖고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있습니다. 한 영상에서 다 이야기할 수 없죠. 그래서 조금씩 서두르지 않고 한 조각의 퍼즐처럼 이어가려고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